최근 들어 불면증으로 고통받는 사람들이 급증하고 있습니다. 단순히 스트레스 때문이라고 생각하기 쉽지만 실제로는 우리가 알지 못하는 전파와 뇌파 간의 상호작용이 원인이 될 수도 있습니다. 특히 뇌파 생체 실험과 전파무기가 악용될 경우 불면증은 단순한 건강 문제가 아닌 심각한 생명 위협으로 이어질 가능성이 있습니다. 1. 불면증과 전파의 관계. 우리는 전파에 항상 노출되어 있습니다. 와이파이, 블루투스, 휴대전화, 가전제품에서 발생하는 전자기파가 그 예입니다. 이 전파는 우리의 신체 특히 뇌파에 미묘한 영향을 미칠 수 있습니다. 뇌파는 우리의 수면 주기를 조절하는 중요한 요소입니다. 그러나 지속적으로 특정 주파수의 전파에 노출될 경우 뇌파가 교란되어 수면 장애가 발생할 수 있습니다. 연구에 따르면 전파에 장시간 노출되면 깊은 잠 단계가 감소하고 수면의 질이 전반적으로 저하된다고 합니다. 이 뇌파 생체 실험과 전파무기의 악용 가능성. 불면증은 단순히 전파의 부작용일 수도 있지만 악의적인 목적을 가진 뇌파 생체 실험이나 전파무기의 결과일 가능성도 있습니다. 전파 기술을 이용하면 개인의 수면 주기를 교란하고 심지어 심각한 건강 문제를 초래할 수 있습니다. 수면 리듬 조작. 특정 주파수의 전파를 이용해 멜라토닌 분비를 억제하거나 뇌의 알파파와 델타파를 교란시켜 깊은 수면에 들어가지 못하게 할 수 있습니다. 정신적 불안 유발. 전파를 통해 뇌의 특정 부위를 자극하여 지속적인 불안감을 느끼게 할 수 있습니다. 이는 수면 부족으로 이어져 정신적 피로와 신체적 고갈을 초래합니다. 건강 악화와 사망 위험. 장기적으로 전파 공격이 지속되면 신체 면역력이 약화되고 심혈관계 질환이나 뇌 손상으로 생명을 위협할 수 있습니다. 3. 현실적인 시나리오. 우리가 겪을 수 있는 위협. 다음은 뇌파 생체 실험과 전파 무기가 악용될 경우 발생할 수 있는 시나리오입니다. 만성 불면증. 의도적으로 특정 전파를 발산하여 개인의 수면 리듬을 파괴합니다. 이어지는 내용은 블로그 게시물에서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게시물 링크는 더보기란 또는 고정 댓글을 참고해주세요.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